피부가 좀 좋아지는 거를 실제로 환자분들이 얘기를 하시고 느끼시나요? 이걸 하시는 분은 노벨상을 받을까요?
너무 많은 분들이 하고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려운 의학 내용도 쉽게 풀어보는 메디컬 토크쇼 엑소좀 EASY 페이스 마스터 박상훈 원장입니다. 오늘 엑소좀이 실제로 어떻게 사용되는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앞서가고 있는 자가 엑소좀에 대해서 한번 잠깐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가 엑소좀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실제로 준비하는 데 어떤 과정이 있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먼저 혈액이나 지방이나 이런 조직을 저희가 채취를 하게 되고, 혈액과 같은 경우에는 원심분리를 통해서 엑소좀이 많은 부분을 먼저 채취하게 되고요. 그 채취된 부분에서 저희가 구축한 그 순수한 방법 가지고 엑소좀을 얻어내게 됩니다. 조직을 이제 저희가 받은 상태부터 엑소좀을 이제 분리 정제하고 환자분들에게 다시 전달되기까지 약 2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실제로 환자를 보시면서 엑소좀을 많이 적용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피부가 좀 좋아지는 거를 실제로 환자분들이 얘기를 하시고 느끼시나요? 강 박사님은 내가 만들어 놓고 이게 효과가 있나? 이렇게 궁금하신 적은 없었나요?
실험을 하다 보면은 항염을 보던가 염증 인자들이 줄어들고 콜라겐 합성이 증가되고 세포 증식이 증가하고 이런 결과들을 보는데, 이게 어떠한 결과들을 좀 나타낼 수 있는지
엑소좀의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어떤 거를 알고 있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관찰된 게 크게 없었어요. 줄기세포나 뭐 다른 화학의약품 이런 거에 비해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부작용을 이제 일으킬 만한 그런 요소가 되는 게 분리정제가 잘 안 되어 있던가, 정제하는 과정에서 이물질이 들어갔던가, 엑소좀에 대한 순수한 부작용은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되는 건 없습니다.
추가로 뭘 넣은 게 아니라면 이 자체의 부작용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앞으로 혹시 엑소좀을 실제로 이제 정맥으로 맞는다거나 이런 일도 있을 수 있을까요?
현재까지는 엑소좀을 그렇게 이용을 못하고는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의약품 개발이 완료가 되고 나서는 이제 엑소좀이 미용이든 치료제든 좀 전체적으로 전반적인 영역을 조금 넓혀갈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엑소좀을 실제로 의약품으로 해서 이용하게 되는 날이 곧 올 것 같은데 이걸 하시는 분은 노벨상을 받을까요?
너무 많은 분들이 하고 있어가지고 누구를 딱 특정해서 노벨상을 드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 환자분들한테 엑소좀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 반응이 어떤지 좀 궁금해요. 저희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자가 엑소좀도 개발을 더 하고 발전시켜야 되고, 엑소좀의 여러 가지 효능에 대한 얘기도 조금 더 연구를 해서 환자분들께 좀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해드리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엑소좀은 뭐뭐이지 라고 한번 저희가 정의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또 뭐죠? Another level의 카톡이다. <laughs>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엑소좀에 대한 효능과 실제 임상 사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